저는 여섯 살 때 부모님을 잃었습니다. 그날 밤 차가운 병원 복도에서 울고 있던 저를 조용히 감싸 안아주신 분은 할아버지셨습니다. 품속에서 흐느끼고 있을 때 할아버지께서는 아무 말씀 없이 등을 토닥여 주셨습니다. 온몸을 부들부들 떨면서도 엄마 아빠 어디 갔어요? 라고 묻자 할아버지께서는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대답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지수는 할아버지가 지켜줄게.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저는 울다가 결국 할아버지의 품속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경상북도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할아버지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과수원 한가운데 자리한 오래된 한옥이 저희 집이었습니다. 창문을 열면 사과나무가 빼곡히 심어진 과수원이 보였고 봄이면 꽃향기가, 가을이면 잘 익은 사과 냄새가 집안까지 스며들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손이 거치셨지만 언제나 따뜻한 분이셨습니다. 아침이면 손수 밥을 차려주셨고 저의 작은 책가방을 정성스럽게 챙겨주셨습니다. 초등학교 입학식 날, 저는 교실 앞에서 불안한 눈빛으로 할아버지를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때 할아버지께서는 주름진 손으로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지수, 친구 많이 사귀고 재밌게 놀다가 오렴. 하지만 저는 울상이 되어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도 같이 있으면 안 돼요? 할아버지께서는 한참을 웃으시더니 조용히 제 등을 밀어주셨습니다. 할아버지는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날 이후 저는 학교에서 돌아올 때면 마당 한가운데에 서 계신 할아버지를 발견하곤 했습니다. 언제나 저를 마중 나오셨고 저를 보자마자 환하게 웃으며 팔을 벌리셨습니다. 저는 그런 할아버지가 마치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철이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시골 생활이 답답하게 느껴졌습니다. 할아버지, 저 도시에서 살고 싶어요. 친구들과 함께 떡볶이를 먹고 싶었고 피자가 배달되는 곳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에 조르고 또 졸랐습니다. 그럴 때마다 할아버지께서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우리 지수가 커서 하고 싶은 걸 하려면 도시로 가야지. 그리고 결국 저는 대학에 합격하며 서울로 떠났습니다. 처음에는 시골이 그리웠습니다. 하지만 금세 도시 생활에 익숙해졌습니다. 지하철이 있고 밤늦게까지 불이 꺼지지 않는 거리, 어디서든 배달이 되는 편리한 세상. 저는 점점 바빠졌습니다. 취업 후에는 본격적으로 회사 업무에 매달렸습니다. 부산의 대기업 유통회사에서 상품 기획 업무를 맡게 되었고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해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회의와 보고서, 기획안과 일정 조율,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할아버지께서는 꾸준히 연락을 주셨습니다. 우리 지수 바쁘지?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니냐? 그때마다 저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네, 할아버지. 저 지금 바빠요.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할아버지께서는 항상 따뜻하지만 서글픈 듯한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그래, 그래. 바쁜데 미안하다. 건강만 잘 챙기고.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실은 제 목소리를 조금 더 듣고 싶어 하셨다는 것을. 그러나 저는 그걸 알면서도 외면했습니다. 좀 이따 전화드릴게요. 하지만 그 이따가는 하루, 이틀 미뤄졌고 그렇게 몇 달이 훌쩍 지나버렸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피곤한 하루였습니다. 기획회의가 길어졌고 팀장님께서는 계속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요구하셨습니다. 저는 지친 얼굴로 노트북을 덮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지수씨, 오늘도 야근하십니까? 동료가 물었고 저는 피식 웃으며 어깨를 대충 으쓱였습니다. 뭐 다 그렇죠. 야근은 이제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승진 경쟁이 치열한 회사에서 뒤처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몸이 부서지도록 일하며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현관문을 열었을 때 온몸이 녹초가 되어 있었습니다. 넥타이를 느슨하게 풀고 소파에 털썩 주저앉자 저절로 한숨이 나왔습니다. 하루하루가 이렇게 반복되는 것이 너무나도 익숙해졌습니다. 기지개를 켜다가 무심코 책상 위에 쌓인 우편물을 바라보았습니다. 각종 광고 전단지와 그저 신경 안 써도 될 각종 우편 택배, 그리고 상자와 청구서들 사이로 유난히 낡아 보이는 봉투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손을 뻗어 봉투를 집어들었을 때 순간 손끝이 멈칫했습니다. 보낸 사람 최영우. 할아버지였습니다. 왜일까요? 왜 갑자기 할아버지께서 편지를 보내셨을까요? 저는 숨을 들이마신 채 천천히 봉투를 뜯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낡은 편지 한 장과 작은 녹슨 열쇠가 들어있었습니다. 이게 무엇일까? 손끝이 가볍게 떨리는 것을 느끼며 편지를 펼쳤습니다. 익숙한 할아버지의 정자체 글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지수야, 시간이 될 때 시골에 한번 내려오렴. 그리고 우리 방에 나무 상자가 하나 있는데 열쇠로 열어보렴. 할아버지가 내게 남기고 싶은 게 있단다. 짧은 편지의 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왜 갑자기 상자 열쇠를 주신 걸까요? 그리고 왜 전화 대신 편지를 보내셨을까요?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편지를 보낸 날짜를 확인했습니다. 한 달 전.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저는 몇 달 동안 단 한 번도 할아버지를 찾아뵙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달 동안 단 한 번도 할아버지께 전화를 걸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휴대폰을 들고 다급하게 할아버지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제발 받아주세요. 고객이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메시지가 이렇게까지 차갑게 들린 적이 있었던가요? 저는 다시 한번 그리고 또 한 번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응답은 없었습니다. 그 순간 손끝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할아버지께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왜 전화를 받지 않으시는 걸까요? 이제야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너무 오랫동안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나중에 전화해야지, 다음 주에는 꼭 찾아뵈어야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몇 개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할아버지께서는 얼마나 저를 기다리고 계셨을까요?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 순간 당장 가야 했습니다. 할아버지께 직접 가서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지친 몸을 이끌고 곧장 할아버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풍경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서울의 빽빽한 건물들이 점점 줄어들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넓은 들판과 낮은 언덕이 보이기 시작하였습니다. 낮은 돌담과 논밭 사이로 작은 마을이 보일 때쯤 저의 가슴은 점점 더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괜찮으실까? 저는 조급한 마음에 몇 번이나 핸드폰을 확인하였지만 여전히 할아버지의 번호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이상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전화를 받지 않아도 며칠 후면 할아버지께서 먼저 전화를 주곤 하셨습니다. 우리 지수 바쁜가? 할아버지는 그냥 내 목소리 듣고 싶어서 그 익숙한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는 것이 너무 불안하였습니다. 시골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 익숙한 길을 따라 빠르게 걸었습니다. 어릴 때는 이 길이 그렇게 길게만 느껴졌지만 지금은 몇 걸음 만에 도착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할아버지의 집을 마주한 순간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 저는 두려움을 삼키며 조심스럽게 대문을 밀어보았습니다. 낡은 철문이 삐걱거리며 열렸습니다. 예전과는 너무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마당은 잡초로 뒤덮여 있었고 대문 옆에 있던 화분은 넘어져 깨져 있었습니다. 마당의 앞에 놓여있던 작은 의자는 먼지가 수북이 쌓인 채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저는 마당을 가로질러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러나 대답이 없었습니다. 불길한 마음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저는 망설이지 않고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문을 열자 익숙한 할아버지의 집 내부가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나 뭔가 달랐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몇 개의 약봉지가 놓여 있었고 방은 불이 꺼진 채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상하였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항상 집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방치된 듯한 모습이라니. 저는 거실을 둘러보다가 문득 작은 액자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거기에는 어릴 적 저희 사진이 담겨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입학식 날 세상 가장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 저, 그리고 제 옆에는 할아버지께서 서 계셨습니다. 저는 그 사진을 손에 쥐었습니다. 재빨리 이웃집을 찾아갔습니다. 대문을 두드리자 할머니 한 분이 나오셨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놀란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아이고, 지수 아니냐? 저는 급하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어디 계세요? 왜 할아버지 집에 아무도 안 계세요? 그러자 할머니께서는 안타까운 표정을 지으며 입을 여셨습니다. 아이고, 아직 몰랐구나. 할아버지 병원에 계셔. 저는 그 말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병원이요? 할머니께서는 한숨을 쉬며 말을 이으셨습니다. 몇 달 전부터 편찮으셨거든.
심장 질환이 있었는데 계속 참다가 결국 쓰러지셨어. 저는 숨을 삼키며 손끝을 꽉 쥐었습니다. 그럼 지금은, 지금은 괜찮으세요? 할머니께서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지금 요양병원에 계셔. 치료가 힘들다고 해서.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저는 뛰었습니다. 제 다리는 알아서 움직였습니다. 숨이 가빠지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가 너무 늦지 않기를. 저는 곧장 병원으로 향하였습니다. 병원의 문이 열리자 알코올 냄새와 희미한 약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하얀 벽과 차가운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저는 호흡을 가다듬으며 접수처로 향하였습니다. 최영호 환자분 면회 왔습니다. 간호사가 차트를 확인한 뒤 말했습니다. 네, 보호자시죠? 삼백사 호에 계세요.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으세요. 마지막 말이 가슴을 세게 후려쳤습니다. 저는 목이 콱 막혀 제대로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손에 땀이 났습니다. 정신을 차리려 애쓰며 복도를 걸었습니다. 삼백사 호. 문 앞에서 저는 잠시 멈춰섰습니다. 손이 문고리를 쥐고도 쉽게 돌릴 수 없었습니다. 만약 할아버지께서 예전 같지 않다면? 만약 저를 알아보지 못하신다면? 별의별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하지만 더 늦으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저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문을 열었습니다. 병실 안은 조용했습니다. 침대에 누운 할아버지께서는 한없이 작아 보였습니다. 살은 빠지고 피부는 창백하셨습니다. 한때 제 손보다도 크고 단단했던 그분의 손이 지금은 힘없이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할아버지. 그 순간 할아버지께서 천천히 눈을 뜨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보자마자 힘겹게 입꼬리를 올리셨습니다. 우리 지수 왔구나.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언제 왔느냐? 할아버지께서 작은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저는 손을 꼭 쥔 채 대답하였습니다. 지금 왔어요. 죄송해요. 너무 늦게 와서. 할아버지께서는 힘겹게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아니다, 온 것만으로도 됐구나. 그 말이 더욱 가슴을 아프게 찔렀습니다. 저는 손을 뻗어 할아버지의 마른 손을 잡았습니다. 손이 주름지고 푸석했습니다. 그제야 실감이 났습니다. 할아버지께 많은 시간이 남지 않았다는 것을. 저는 침대 옆에 앉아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왜 아프신 걸 저한테 말씀 안 하셨어요? 할아버지께서는 희미하게 웃으며 저를 한참 바라보시더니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걱정할까봐. 저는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저한테 말씀하셨어야 했어요. 할아버지께서는 힘겹게 숨을 들이마시며 조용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바쁜 걸 아는데 괜히 부담 주고 싶지 않았구나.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끝까지 저를 생각하고 배려하고 계셨습니다. 자신이 아프셔도 저에게 알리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저에게 짐이 될까봐. 저는 더 이상 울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저는 울먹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할아버지 뵐 면목이 없어요. 할아버지께서는 살며시 웃으셨습니다. 괜찮다. 괜찮어. 우리 지수 예쁘게 잘 컸구나. 그 한마디가 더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저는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병실에서 할아버지와 오랜만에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릴 적 과수원에서 놀던 이야기, 입학식 날 떨었던 기억, 도시로 올라가던 날의 할아버지 표정까지. 그러나 대화 중간중간 할아버지께서는 종종 숨을 몰아쉬셨습니다. 그리고 힘겹게 말을 잇다 말고 조용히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지수야, 네, 할아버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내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미루지 마라. 저는 멈칫하였습니다. 너무 늦으면 후회하게 된다. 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이 말이 마치 마지막 당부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애써 고개를 끄덕이며 손을 꼭 잡았습니다. 네, 알겠어요. 할아버지께서는 그제야 안심한 듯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저는 할아버지의 손을 놓지 않은 채 그대로 새벽까지 침대 옆을 지켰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같이 병원에 갔습니다. 부산에서 출퇴근하는 것도 벅찼지만 하루라도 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부산에서 요양병원이 있는 시골 마을까지는 차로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출근 전에 들를 수는 없었지만 퇴근 후에는 무조건 차를 몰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하루라도 할아버지를 보지 않으면 불안했고 그저 할아버지 곁에 있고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회사 업무가 걱정되었지만 이상하게도 병원에 갈 때마다 마음이 더 편해졌습니다. 이곳에서 할아버지를 보고 있으면 비로소 제가 올바른 선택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너무 늦지는 않았기를. 저는 병실 문을 열며 밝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 왔어요. 할아버지는 몸이 많이 약해지셨음에도 저를 볼 때마다 환하게 웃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한결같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지수 왔구나. 바쁜데 이렇게 와서 고맙다. 그 말에 저는 늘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한 번도 저에게 섭섭하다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파서 힘들다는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저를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을. 저는 최대한 오래 병실에 머물렀습니다. 어릴 적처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작은 스피커를 가져가 예전에 함께 들었던 음악을 틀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눈을 감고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지수야, 이 노래 기억하니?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요. 저 어릴 때 할아버지랑 과수원에서 듣던 노래잖아요. 할아버지는 조용히 음악을 따라 흥얼거리셨습니다. 그리고 희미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너 사과 따면서 노래도 따라 불렀었는데. 저는 할아버지를 보며 웃었습니다.
맞아요. 그때 할아버지가 목소리 좋다고 칭찬해 주셨잖아요. 그랬지. 우리 지수는 뭐든 잘했어. 할아버지는 그 말을 남기고 한동안 말없이 창밖을 바라보셨습니다. 저는 그 침묵이 이상하게 마음을 찔렀습니다. 할아버지, 뭐 생각하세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창밖에 저 먼 곳을 보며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내 엄마, 아빠가 살아있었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워했을까 싶어서. 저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제 부모님 이야기를 꺼내신 것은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저는 울컥하며 손을 꽉 쥐었습니다. 할아버지, 부모님 대신 제가 잘할게요. 그러니까 꼭 오래오래 건강하게 곁에 있어주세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제 손을 가만히 감싸쥐며 부드럽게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우리 지수 정말 다 컸구나. 그 말이 이상하게 마지막 인사처럼 들려 저는 애써 눈물을 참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병실을 나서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내일 또 올게요. 할아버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웃으셨습니다. 그래, 내일 보자. 그게 우리의 마지막 약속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회사에서는 중요한 기획안 보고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전날 밤까지 병원에서 할아버지와 시간을 보내고 늦은 밤 부산으로 돌아와 겨우 몇 시간 눈을 붙였습니다. 알람 소리에 눈을 뜨자마자 저는 습관처럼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아무 연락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괜찮으실 거라고, 어제도 제 손을 잡고 웃으셨으니 오늘도 괜찮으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저는 급히 출근 준비를 하고 회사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회의실에 들어가 앉은 순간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저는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병원에서 온 전화라는 것을. 정말로 병원이었습니다. 손끝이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곧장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가족분이시죠? 낯선 간호사의 목소리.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방금 소천하셨습니다. 그 순간 제 몸에서 힘이 빠졌습니다. 거짓말이죠. 저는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오는 간호사의 대답은 너무도 차가웠습니다. 어서 병원으로 오셔서 장례 절차를 준비하셔야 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 짧은 몇 시간 동안 제가 할아버지를 떠나 있던 그 짧은 순간에 할아버지는 저 없이 혼자 떠나셨습니다. 저는 멍한 얼굴로 핸드폰을 손에 쥐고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지수씨? 팀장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모든 소리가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대로 회의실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신없이 차를 몰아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모든 것이 끝나 있었습니다. 침대에는 하얀 시트가 덮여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다가가 손을 뻗었습니다. 할아버지. 손끝이 닿자마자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너무 차가웠습니다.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입술을 꼭 깨물었습니다. 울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참아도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죄송해요. 저는 손을 떨며 속삭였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려주지 그랬어요. 저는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손이 예전처럼 저를 감싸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무런 온기도 없었습니다. 장례식은 조용히 치러졌습니다. 이웃들이 와서 조문을 했고 저는 멍한 얼굴로 인사를 반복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참 좋은 분이셨는데 마지막까지 우리 지수 자랑만 하셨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할아버지가 제 자랑을 하셨다고? 제가 무슨 자랑거리가 된다고. 그저 무심한 손녀였을 뿐인데. 장례식이 끝난 후 모든 사람이 돌아가고 저는 홀로 빈 상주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제야 실감이 났습니다. 할아버지는 정말 떠나셨습니다. 다시는 저를 반겨주지 않을 것이고, 다시는 제 전화를 기다리지 않을 것이고, 다시는 제게 우리 지수 왔구나 라고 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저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집에 돌아와 할아버지가 보낸 편지와 열쇠를 다시 발견했습니다. 집에서 나와 차를 몰고 무작정 할아버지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몇 시간 동안 할아버지의 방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방 안에는 여전히 할아버지의 온기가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낡은 책상이 있었고 책상 위에는 작은 알람시계와 읽다 만 신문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제가 초등학생 때 만들어드렸던 어린이날 카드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그때는 진심으로 그렇게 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바쁘다는 이유로, 그리고 할아버지는 늘 그 자리에 계실 거야 라는 착각 속에서 너무 많은 날들을 미뤄왔습니다. 저는 천천히 몸을 일으켜 방을 나왔습니다. 집은 너무도 조용했습니다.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물 한 병과 몇 가지 반찬이 덩그러니 남아있었습니다. 그동안 할아버지는 대체 어떻게 지내셨을까요? 몸이 아프신데도 혼자서 식사를 챙기고 혼자서 이 조용한 집에서 시간을 보내셨을 것입니다. 저는 울컥하며 냉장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때 눈에 띄는 것이 있었습니다. 작은 나무 상자. 거실 구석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무언가에 홀린 듯 그 상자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할아버지가 주신 열쇠를 가지고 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오래된 사진과 편지가 가득 들어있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어린 시절 과수원에서 뛰놀던 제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눈이 부시게 맑았던 시절. 저는 나무 아래에서 사과를 따고 있었고 그 뒤에는 할아버지가 서 계셨습니다. 그리고 편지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손을 떨며 그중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편지 봉투에는 할아버지의 정자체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 지수가 보낸 편지들. 저는 천천히 편지를 펼쳤습니다. 할아버지, 나 할아버지 너무 사랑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해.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편지를 품에 안고 오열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 오랜 시간 동안 제가 보낸 편지 하나하나를 소중히 간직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 써 내려간 서툴지만 진심을 담았던 말들. 할아버지, 미안해요. 너무 늦었어요. 목이 메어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어릴 때는 그렇게 자주 표현했던 말인데, 사랑해요, 할아버지. 그 한마디를 전하지 못하고 저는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저는 그날 밤 상자를 꼭 껴안고 잠들었습니다. 마치 할아버지가 곁에 있는 것처럼. 그날 이후 저는 달라졌습니다. 부산으로 돌아와 회사에 복귀했지만 예전처럼 무작정 바쁘게 일하지 않았습니다. 회의실에서 울리던 휴대폰 진동을 무시하지 않았고 업무가 끝난 후엔 먼저 가족과 친구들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더 이상 나중에라고 미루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는 한동안 주말만 되면 할아버지가 살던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빈집이 되어버린 할아버지의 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마당에는 아직도 사과나무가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가 남기신 또 다른 기억, 나무 상자를 자주 열어보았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가 남겨두신 소중히 보관된 제 어린 시절의 편지와 사진을 한 장씩 꺼내보았습니다. 그것들은 할아버지가 제게 남긴 마지막 유산이었습니다. 제가 무심했던 시간 속에서도 할아버지는 단 한순간도 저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할아버지의 창고에 작은 책상을 하나 들여놓고 가끔 어린 시절을 추억하며 그곳에서 가만히 편지를 읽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처럼 할아버지께 말을 걸곤 했습니다. 할아버지, 저 오늘도 왔어요. 회사에서 승진했어요. 그런데 예전만큼 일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할아버지라면 뭐라고 하셨을까요? 그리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제야 할아버지와 진짜 대화를 나누고 있다는 것을. 몇 개월 후 저는 휴대폰을 꺼내 오랜만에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랜만이야. 이번 주말에 볼래? 누군가는 반갑게, 누군가는 의아하게 답했습니다. 갑자기 왜 그래? 바쁘다면서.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바쁘다는 게 변명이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미루지 않기로 했습니다. 또다시 누구에겐가 너무 늦어버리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에도 감동적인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세요.